딸, 엄마가 가방 정리해줄게. 응? 내가 해도 되는데. 괜찮아, 엄마가 해줄게. 기적기적, 기적기적. 에이, 이게 무엇이여? 아, 골무야, 골무. 어, 이거 골무. 아, 그려. 민주 엄마 여기 골무! 새싹 레즈 클럽 갔을 때. 고인물 레즈 클럽 갔을 때. 커밍할 때 반응. 나 사실 여자 좋아해. 에이, 장난치지 마. 야, 나 할 말 있음. 뭔데? 나 이제 남자가 좋아졌어. 응, 지랄하지 마. 새싹 레즈 테이블. 도착! 놀러 가셔야죠. 스테이지로 가요. 고인물 레즈 테이블. 레즈 학교에서 덕질할 때. 어, 역시 백현이 너무 멋져. 맹탄소년단 너무 좋지 않냐? 응, 좋네. 아, 언니! 날 가져!